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미추홀구 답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십육 층 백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입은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크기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여기에서 조금씩 그냥 구조만 변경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 같은 경우는 실평수 스물여덟 평 되는 타입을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외부 영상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내부 영상 설명드릴게요. 어, 내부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부 같은 경우는 전실이 상당히 넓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신발장, 네 칸의 신발장이 있는데 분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전신 거울이 이렇게 잘 돼 있고 이적이 돼 있으니까 자주 신는 신발 여기다 넣으시고, 아, 이쪽을 보시면 아, 신발장은 아니네요. 신발장은 아니고 여기다가 짐이라든지 공구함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신발 사용하시고, 신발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여기를 따로 오셔가지고 장을 하나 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신발장 놓으시면 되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앞에 보시면 중문, 망입유리로 된 삼연등 중문이 있습니다. 이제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과 주방이 이쪽에 있는데 이렇게 돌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메인 욕실 가볼게요. 지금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게 잘 돼 있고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 지금 위에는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요. 이제 선반이 따로 없습니다. 선반 같은 경우는 들어오셔가지고 한두 개 정도 요 앞쪽에다가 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요즘에 뽁뽁이식으로 잘 나오니까 사용하시면 되고요. 샤워부스 완벽하게 잘 돼 있다, 넉넉하다 보시면 되고, 이제 나와서 보면 세면기, 그리고 세면기 위에 선반 잘 돼 있고요. 수납장 잘 돼 있다. 넉넉한 크기의 메인 욕실, 이제 중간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 넉넉하죠? 중간방 사이즈는 넉넉하고, 어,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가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중간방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한번 설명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안쪽부터 설명드릴게요. 이쪽 공간에 이렇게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보일러실이 이렇게 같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환기창인데 환기도 되고 방음 효과도 대단하네요. 느낌 자체가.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이 공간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죽이지 마세요. 이쪽 공간에다 선반이라든지 붙박이장 활용하셔가지고 많은 짐들 넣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나가서 거실 설명드려 볼게요. 어, 이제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넉넉해요. 거실 사이즈 넉넉하고 지금 보시면 앞에 조망권 좋고 이렇게 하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지금 여기 아트월 같은 경우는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맨질맨질한 타일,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해주셔서 깔끔하게 연출이 됐고요. 위에 천장을 보시면 엘이디 등 되어 있고요. 미음자로 간접 조명 잘 되어 있고, 가장 좋은 건 이 바깥의 조망권인데 보면 바다도 보이고 배도 보이고 아주 깔끔하진 않지만 그래도 개방감이 있습니다. 샤시는 피엔에스 샤시를 사용하셨는데 어, 바깥의 창은 이십사 밀리미터고요. 이 안쪽 창은 십팔 밀리미터. 그거만 약간 아쉽다. 그리고 밑에는 픽스 창으로 쫙 돼 있어서 개방감이 더 넓어 보입니다. 그래서 바깥의 조망도 잘 보이고 사이즈 어느 정도 나오고, 바로 앞에 주방 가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딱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사이즈가 넉넉하고 이쪽 어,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자리가 상당히 넓게 돼 있네요. 제가 봤을 땐 대형 냉장고 두 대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브라운 톤으로 이렇게 됐다 보시면 되고요. 상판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지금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 이렇게 잘 돼 있고요. 후드 돼 있고, 그리고 불 쓰는 공간 그리고 물 쓰는 곳 사이에 조리대가 있는데 조리대 쓰는 거는 문제가 안 됩니다. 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이쪽 공간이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활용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어, 많은 용품들 이쪽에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상판이 조금은 작지만 그 위쪽에 어, 이용하셔 가지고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식탁 같은 경우는 한 육 인용도 충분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쪽에 밥통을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주방 설명드렸고요. 이제 제일 작은 방 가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어, 제일 작은 방입니다. 제일 작은 방인데 넓어요. 그래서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갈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상당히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요 작은 방에서도 이렇게 보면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바다 조망권이 있죠. 그리고 앞에는 중학교 있고, 중학교 바로 뒤에는 여자 고등학교, 이마트까지 보이네요. 그러니까 생활권이 요 안에서 다 보여요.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이었고, 이제 안방 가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약간 깜빡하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아, 일반적으로 봤을 때 대형 아파트 큰 평수 안 가면 공간 활용을 잘 해야 되는데, 이런 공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선반이라든지 짜가지고 이런 공간 마무리해 주시면 좀 괜찮을 것 같다. 제 생각이니까 요 좀 참고하시고 이제 안방 가볼게요. 지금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작은 방, 중간 방에 비해서는 어, 그렇게 크진 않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앞에 조망권이 똑같이 막힌 거 없다. 이 집은 조망권에다가 승부를 한 집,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여기 파우더룸하고 어, 안방 욕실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이쪽이 파우더룸, 이쪽에 화장품 올리고 여기다 의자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사이즈는 안방 욕실만 하고요. 어, 크다 작다 말하긴 좀 그렇네요. 이렇게 이제 나가서 마무리 해 드릴게요. 어, 간단하게 마무리 져 드릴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인천 미추홀구 어, 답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십육 층 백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 같은 경우는 실평수 스물여덟 평 타입 설명드렸고요. 이제부터 주변 인프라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 우선 학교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학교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신흥초등학교가 있고요. 송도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송도중학교 옆에는 인천여자상업고등학교, 이렇게 학교들 배치가 잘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생활권 설명드리겠습니다. 생활권 바로 현장 옆에 이마트가 있고요. 차량으로 삼, 사 분 정도 이동하시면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숭의 홈플러스. 그 위에는 인천 축구 전용구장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차량으로 삼, 사 분 정도 이동하시면 인하대학교 종합병원이 있다. 반대편 쪽으로 한 오 분 정도 이동하시면 주변에 관광지도 있고 주변 생활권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통을 설명드릴게요. 도보 오 분 거리에 수인선 어, 신포역이 있고요. 버스를 타시고 두 정거장 요 정도 이동하시면 일 호선 동인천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이 현장에서 동인천까지 가는 게 약간 걸어가기도 애매하고 어, 버스를 타고 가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어, 이 현장에서 이 년간 무상으로 셔틀버스가 제공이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으로 삼, 사 분 정도 이동하시면 경인고속도로 인천 아이씨가 있고요. 제이 경인고속도로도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제이 외곽 순환도로, 도로까지 잘 돼 있다. 근데 일반적으로 서울 계신 분이라든지 어, 딴 쪽에서 아시는 분들은 이 동네를 생소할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이 주변이 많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인천 미추홀구 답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